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수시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총 6가지의 전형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전체 어떤 개요부터 해서 일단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일괄 전형은 처음부터 내신이랑 실기를 통합해서 점수화시켜서 뽑는 전형을 말을 하는 거고요. 전체 수시 인원의 한 70%가량을 실기 일괄 전형으로 해서 뽑게 됩니다. 두 번째는 실기 단계 전형입니다. 1단계와 2단계 형식으로 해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1단계는 보통은 내신에서 이렇게 1단계를 모집을 하고요. 2단계에서는 실기 위주로 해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보통 인기 대학교들이 너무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1차 때 내신에서 10배수랑 20배수 정도의 어떤 모집 인원으로 해서 뽑는 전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실기 특기자 전형입니다. 실기 특기자 전형은 수상 실적이 있는 친구들을 뽑는 전형인데요. 전국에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인원을 좀 뽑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고요. 올해 코로나에 대한 어떤 여파 때문에 각 대학교 실기 대회가 어떤 식으로 조금 이루어질지는 조금 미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상황에 조금 더 지켜보면서 이 전형을 관심 있게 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학생부만 보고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말 그대로 내신 성적 100으로만 뽑는 전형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상위 대학교보다는 조금 더 그 중하위권 학교들에서 학생들을 많이 조금 더 유치하고자 내신 100으로만 뽑는 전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교과 성적과 비교과 성적, 그러니까 내신에서는 교과와 비교과를 동시에 보는 겁니다. 그거를 종합적으로 해서 보고 판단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서류 전형, 그러니까 거기서는 자기소개서라든지 그 다음에 미술활동 보고서라든지 그 서류를 만들고 난 다음에 면접까지 하는 어떤 그 전형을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제일 마지막 거는 특별 전형입니다. 특별 전형은 농어촌이라든지 저소득층이라든지 국가유공자라든지 그런 어떤 학생들에게 조금 더 나은 어떤 상황에 대해서 뽑는 전형을 특별 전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6개에 대한 전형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실기 일괄 전형입니다. 실기 일괄 전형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부랑 실기를 동시에 이렇게 해서 뽑는 전형이고요. 실기 시험을 중심으로 선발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실기에 대한 어떤 영향력이 가장 큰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기 일괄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평균 70% 이상의 실기 비율이 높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부에 대한 실질 비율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같은 경우에서도 1등급에서 5등급 정도까지의 어떤 성적은 그렇게까지 큰 점수 차이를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보통의 어떤 학생들이 5등급 이상이다, 내가 내신에 대해서 5등급 이상이다 라고 했었을 때는 실기 일괄 전형에서 조금 더 유리한 조건으로 시험을 칠 수가 있습니다. 주요 대학교들의 대부분이 5등급 이상이긴 하나 학교들마다 조금의 변수는 좀 있기 때문에 그 학생의 어떤 내신 성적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어떤 전형을 어떤 학교를 지원을 할지는 저희들과 같이 함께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지도가 높은 서울권이라든지 경기권이라든지 이런 주요 대학교들은 경쟁률이 좀 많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서울권이라든지 경기권 같은 경우에서는 모든 학생들이 수시를 6군데 정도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부분에서 실기에 대한 어떤 편차가 좀 큰 학생들, 특히나 재수생들이라든지 실기력이 높은 고3들이 좀 더 유리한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전형은 실기 단계 전형입니다. 실기 단계 전형은 1단계에서는 학생부 100을 보통 이렇게 보고 있고요. 2단계에서는 학생부 플러스 실기, 아니면 학생부 플러스 실기 플러스 면접, 아니면은 실기 100으로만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실기 단계 전형에서 1단계에서 학생부 100이 아닌 학교들도 있으니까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뭐 서울대라든지 그 다음에 국민대 회화과, 중앙대, 그 다음에 한예종, 서경대 이런 학교들은 내신과 실기를 1차로 해서 먼저 이렇게 뽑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단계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이 보통은 단계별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3등급 내외가 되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단계별 전형으로 하는 학교들 자체가 일단은 상위 대학교들이 많고 인기 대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3등급 정도 안에 보통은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시립대라든지 서울과기대라든지 중앙대 안성이라든지 한양대라든지 이런 학교들이 거의 대부분 다 3등급 안에 정도는 들어가야지 1단계를 통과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1단계를 통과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보통의 학교들이 10배수에서 20배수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10대 1, 20대 1인 겁니다. 그래서 실기력도 같이 뛰어나야지 합격을 할 수 있는 어떤 길이 될 것 같습니다. 국민대, 서경대, 서울과기대, 서울대, 서울시립대, 숙명여대 이런 어떤 학교들이 있고요. 요 중에서는 지금 서울대 같은 경우에서는 디자인 학과가 없기 때문에 동양학과나 서양학과나 조소과만 이렇게 있는 어떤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서울과기대 같은 경우에서는 1단계에서는 학생부 교과 100이지만 2단계에서는 실기 100입니다. 그래서 1단계에서 이걸 통과를 해야지, 실기를 잘 하지 못하면은 아무리 내신이 더 좋아도 뭐 1등급 때 내가 뭐 내신이 1등급이다 라고 하더라도 2단계에서는 실기가 100이기 때문에 실기가 상당히 중요한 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숙명여대 같은 경우에서도 10배수 정도로 해서 1단계에서 인원을 모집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숙명여대도 1단계에서 통과를 하면은 실기 100으로 학생들을 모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는 서울시립대만 조금 2단계가 좀 다른데 1단계에서 내신을 100으로 하고 난 다음에 2단계에서는 1단계의 학생부 성적을 50으로 보고요. 그런 다음에 실기를 50으로 해서 뽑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울시립대는 3단계에서 면접까지도 있기 때문에 그 면접까지를 통과를 해야지 뽑힐 수 있는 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앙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예종, 한양대, 단국대, 뭐 인천대, 뭐 이런 어떤 학교들이 있습니다. 또 이때 중요한 학교들 같은 경우에서는 단국대 같은 경우에서는 재작년까지는 30배수를 모집을 하다가요, 작년부터 20배수로 해서 모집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3등급 안에 정도는 들어와야지 1단계를 통과를 할 것 같습니다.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이 30이고요. 2단계 성적이 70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예종 같은 경우에서는 단계가 조금 다릅니다. 1단계, 2단계가 이런 식으로 해서 시험이 치는데요. 1단계가 보통은 실기시험이 많고요. 과마다 약간씩 좀 다른데 1단계에서 무대미술 같은 경우에서는 내신 20에 실기 80을 보고요. 나머지 학과 같은 경우에서는 실기 위주로 일단은 보지만 과마다 약간씩 좀 다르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앙대 같은 경우에서는 1단계에서 20배수 정도의 어떤 모집을 보이고 있고요. 2단계에서는 내신 20에 실기 80으로 해서 모집을 하게 됩니다. 일단 중앙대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한 3등급 정도 안에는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생각보다 그 예고 학생이라든지 조금 내신을 좀 잘 받는 어떤 그 학교들 학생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3등급이라고 얘기했던 학교들이 거의 마지노선이다라고 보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심지어는 2.5등급이라든지 2등급 초반대까지 육박하는 어떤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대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회화과 같은 경우에서는 1단계에서 내신에서 5배수로 먼저 모집을 하는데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은 일단 부산대 같은 경우에서는 공예학과라든지 이런 조형학과 같은 경우에서는 1단계에서 1단계, 2단계로 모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일괄 전형으로 해서 내신과 실기를 가지고 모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시에서 단계별 전형에서 이야기를 제가 인기대학교들 위주로, 주요 대학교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보통은 다 3단계, 아무리 안 돼도 3등급 정도 안에는 들어가야지 1단계를 통과를 할 수가 있으니 국, 영, 탐에서 학생의 어떤 그 3등급이 나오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